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또 빈그룹에 대해서 좀 얘기가 많아서 지난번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 예상하기를 아마 114만 동, 아니 11만 4천 동 이하로 VIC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했는데 의외로 11만 5천 동까지는 버티더라고요. 예. 11만 5천 동까지는 버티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버티는 것도 간신히 버티는 것 같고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좀 더 추가 하락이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추가 조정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아마 빈펄랜드라든지, 빈펄 리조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부동산 쪽에서 추가적으로 어떤 수익이나 소득원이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보여요. 지금까지 빈그룹의 수익 구조는 대부분이 부동산에서 온 수익이었거든요. 근데 그 수익이 빈그룹에서 수익이 부동산 수익이 좀 빠지고 또 이제 부동산 시장이 약간 정체기를 좀 맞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동산으로부터의 수입이 좀 사라진 지금 추가적으로 빈펄 그 뭐죠? 빈펄 에어? 예. 빈그룹이 이제 항공사업에도 진출한다고 하잖아요. 항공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 무리하게 확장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변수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자기들이 프로파간다로 내세웠던 거를 하는 신용이라도 보여야 되니까 빈펄 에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찌라시성 기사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지금 부동산이 좀 안 좋고 뒷받침되는 수익원이 없는 와중에 무리하게 빈패스트에 투자를 해서 빈패스트로부터 수익을 얻기는 당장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 빈패스트로부터 얻으려면은 제가 볼 때는 글쎄요, 부품 개발이나 부품 사업에서 어느 정도 좀 성과가 보여야 어떤 이런 빈패스트에서 수익이 제대로 보존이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빈패스트에서도 수익 한 대 팔 때마다 3억 동 이렇게 손해를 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진짠지 가짠지는 알 수 없으나 그런 부분이 수익 영업이익률과 연관이 되고 또 그런 영업이익이 계속 그렇게 안 좋고 30%씩 나도 모자랄 텐데 지금 그렇게 계속 안 좋은 거는 빈패스트는 역시 좀 밑빠진 독에 물을 붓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빈패스트 성과 내는 것도 언제가 될지 기한을 알 수 없고, 게다가 빈퍼레어라든지 또 자신들이 이제 저질러 놓은 프로파간다, 그러니까 제약사업, 그리고 빈포레어, 거기다가 빈스마트는 제가 보기에는 빈프로 지지난 시간에 제가 또 말씀을 드렸지만 빈프로를 이제 거의 매각 수준을 밟고 있는 것들이 빈스마트 사업에서 철수하려는 움직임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빈홈 입주자들에게 빈스마트를 무료로 지급을 한다, 그런 뉴스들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거 보면은 빈스마트도 철수를 하고 또 철수 수준을 특히 2020년에는 빈그룹에 있어서는 좀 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계속 철수하거나 혹은 통합 합병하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좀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해야 하고 또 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빈그룹한테는 2020년이 굉장히 또 힘든 한 해가 될 거고, 무엇보다 유통기업을 팔았다는 거는 정말 뼈아파요. 유통기업을 계속 보존을 하고 본인들이 빈페스트나 이런 데 무리하게 시도를 하는 것보다 어떤 기존에 베트남 내수 시장에서 좀 유통이 되고 하고 있는 그런 수입차, 예를 들어서 조립 생산이 되고 있는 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현대도 그렇고 유명한 일본 자동차들이 굉장히, 베트남 내에서 일본 자동차들이 굉장히 대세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한류의 열풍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일본 차들에 대한 선호도는 베트남인들에게 있어서 남다릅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일본이 한 세대 앞서간 그런 선진 자동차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래서 도요타라든지 혼다라든지, 혼다 오토바이는 두말할 것도 없고요. 야마하보다 혼다를 훨씬 선호합니다. 훨씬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튼튼하고 장구장이 안 난다는 장점이 베트남인들에게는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혼다, 대부분의 오토바이들이 혼다고, 도요타도 자동차도 굉장히 유명하고, 미국의 포드 자동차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포드 자동차라든지 또 그 외에 렉서스, 도요타의 고급 브랜드 렉서스라든지 그 유명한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그 유명 브랜드들의 부품 사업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갔으면은, 아니면은 좀 협업을 해서 조인해서 어떤 지분이나 이런 구조에 일본 기업에게 좀 혜택을 주는 선에서 어떤 협업을 하면서 step by step으로 자기가 먹는 이익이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step by step으로 나갔어야 됐는데 너무 무리하게 자체적으로 자동차를 1부터 생산을 해보겠다. 그래서 기술력을 계속 해외에 의존하다 보니 지금의 이 사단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차라리 그 기술을 조금씩 배우면서 step by step으로 나가는 게 베트남한테는 더 적합했는데 너무 서두른 느낌이 없지 않아요. 빈그룹이. 아니면 베트남 정부에 떠밀리든 아니면 빈그룹이 혼자 주도적으로 제조업 산업에 뛰어들었든 너무 서두른 감이 있고요. 제가 볼 땐 그래요. 빈그룹이 어떤 베트남의 삼성, 우리들이 한국인들이 좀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베트남의 삼성이라고요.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어떤 그런 틀에 좀 갇혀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 건지 현대라든지 한국의 현대나 삼성을 너무 벤치마킹해서 따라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지금의 어떤 사업 확장이라든지 이런 모습을 보면은 너무 어떤 산업화 고도화되어가는 이 시점에, 베트남의 이 시점에 적합하지 않게 현대라든지 삼성의 어떤 고도한 하이테크나 이런 것들을 단번에 따라잡으려고 무리하게 무리수를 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빈그룹은 2020년 한 해도 굉장히 힘들어질 거라. 빈펄, 에어나 이런 것들, 제약산업이나 이런 것들은 통폐합 내지는 폐지, 철수의 대상이지 그것이 육성되거나 빈그룹의 새로운 수익원으로 창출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많이 우려가 돼요. 정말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빈그룹이 정말로 이런 부동산, 그러니까 부동산만을 남기고 전부 다 이제 매각하거나 이런 수순을 밟아서까지 이제 가지 않을까. 왜냐면은 빈패스트에 정말 큰 문제가 없는 한은 빈패스트에 올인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빈그룹이. 그래서 그렇게 될 때까지 회사가 빈그룹이 극단적으로 치닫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좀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아니면 부동산 기업을 팔고 빈패스트를 선택하는 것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최근에 베트남 정부의 부동산 양성화 정책, 부동산 뭐 그런 어떤 부동산 정책들 너무 폭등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경계, 이런 정책의 방향 이런 것 때문에 부동산을 섣불리 판매하지는 않을까. 물론 이건 가능성은 낮지만 부동산을 판매하고 빈패스트를 양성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쵸. 지금 부동산들도 제가 볼 때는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요. 한 5년간의 급속한 어떤 부동산의 급속한 발전 이후에 조금씩 가격층들이 이 부동산 규제 정책과 그리고 부동산의 어떤 그런 정책들과 힘입어서 이 공급을 조절하면서 수요는 뭐 그대로인데 공급을 조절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수요도 줄어들고 있고요. 하지만 그 안에서 이미 개발되었던 부동산 안에서 안정화를 도모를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안에 있는 부동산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면서 가격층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절대적으로 뭐 인위적이거나 혹은 부작용이 있는 현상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이 현상이 오히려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과도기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현상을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시장에서요. 하지만 지금 빈그룹이 그 부동산 정책을 좀, 부동산 그 사업을 좀 안정화시키거나 혹은 모멘텀을 두면서 더 큰 힘을 비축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빈그룹에 있어서 지금의 어떤 이 부동산 시장의 과도기의 현상에 대해서는 굉장히 피로함을 느끼고 또 산업화나 자기들의 어떤 제조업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무리하게 그룹들을 매각하고 무리하게 그 빈패스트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빈스마트가 투자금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빈스마트가 먼저 철폐의 수순을 밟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빈홈 구매자들이 몇 명인데 그 사람한테 빈스마트를 다 뿌려요. 그리고 그 빈스마트 다 뿌린 거 원래는 빈스마트라는 게 이제 빈프로에서도 같이 겸해서 그 오프라인 스토어를 가지면서 전문적으로 판매하려고 했을 텐데 빈프로를 정리하는 수순을 또 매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또 빈프로도 나가리 되고 또 이제 빈스마트도 그렇게 공짜로 뿌리는 게 뭐겠어요. 하나로 귀결된다는 거죠. 빈스마트의 정리, 해체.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2020년 한 해는 빈그룹이 진통을 상당히 겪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시간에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은 이런 시간에 다른 베트남 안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옥석을 여기서 가리셔야 돼요. 여기서 베트남 내부에서 그냥 그동안에 어떤 큰 빈그룹이라든지 마산그룹이라든지 이런 큰 대기업에 가려져 있었던 베트남 내에서 잘 모르는 그런 주식들, 그런 알짜배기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지금 고르셔야 되는 시간이 온 거예요. 왜냐면 그런 큰 기업들은 이제 정체기를 맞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알짜배기 기업들, 크게 내수나 이런 1억 명의 내수를 기반으로 어떤 장사를 하면서 그런 어떤 사업을 펼치면서 크게 외부 변동 요인에 크게 동요하지 않는 그런 주식들을 찾는 게 제가 좋을 거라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찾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시면은 그런 주식들을 지천에 깔렸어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또 업컴에서 이제 호치민 주식으로 상장이 되는 주식도 있었고, 그런 주식들이 많으니까 굳이 크고 안정적이고, 물론 안정적인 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재무적으로 투명하고 건전한 마음을 또 몇 번을 봐도 모자라거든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런 재무적인 투명성 이런 것들이 공시되어 있는 그런 호치민 주식이라 할지라도 그거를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그게 정말 이런 이익이 나오는 이 재무제표가 충분히 설득력이 있는 건지 실현 가능성이 있어서 이 정도 나온 건지를 또 검증을 하셔야 돼요, 나름대로. 왜냐면은 아직은 우리나라도 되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증권거래소에서도 분식회계니 뭐니 해서 주가에 대한 조작을 하고 이런 회계 조작을 해서 상당히 많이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았어요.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느 베트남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로 주가 조작이라든지 어떤 회계, 분식회계라든지 이런 건 충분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게 많지는 않죠. 그거를 검증하고 또 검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만 100% 믿기에는 좀 모자라다, 부족하다. 그래서 신뢰도가 좀 부족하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또 그게 정말 실현 가능성이 있는 수치인지 또 한번 여러분이 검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검증하면서 충분히 그 안에서 가능성이 있는 주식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너무 큰 주식에 기대는 것들은 위험하고 또 외부 변동 요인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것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들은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다시 유명하지 않은, 그나마 여러분들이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주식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은 잠재성이 더 높기 때문에 그 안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이 숨어 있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주식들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발견할 수 있고, 그런 뭐랄까요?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보통. 이런 산업화 고도화되고 있는 그런 어떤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는 나라에서 뭐가 이 여러분들의 뭐가 그 나라에 좋은 사업이고 발전할 수 있고 또 여기에서 어떤 기득권이나 어떤 특출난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라면 더더욱이 클 수 있는 좋은 밑거름이 될 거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남의 얘기를 들을 필요 전혀 없어요. 스스로 판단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검증하시고, 스스로 여기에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스스로 행동하세요. 굳이 남의 얘기를 들을 필요가 없어요. 남의 얘기를 들을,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본인들이 그 전문가라는 걸로 남한테 코칭해주고 이런 걸로 먹고 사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주식으로 먹고 살, 그 투자로 좋은 투자를 해서 그 수익으로 먹고 사는 사람인지는 여러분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인데, 그런 문제조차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돈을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번 그 베트남 주식을 쫙 한번 보세요. 쭉 한번 보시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은 좋은 쉘터를 찾았어요. 베트남이라는 지금 큰 어떤 경제 침체 속에서 미국만이 경제 호황이고, 일본, 미국만이 이제 경제 호황이고 나머지 나라가 이제 경제 침체지만, 이 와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안전한 쉘터를 찾은 게 베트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그 안에서도 안전하고 튼튼한 쉘터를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검증하시고, 그리고 올해는 그런 거에 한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세요. 거기에서 그 선택에 대한 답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검증하기 위한 노력과 노력에 거듭하시지 않았어요? 그런 걸 통해서 거기서 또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크게 좋다 이거예요. 마산이나 빈그룹 같은 곳에 오랫동안 묵혀두고 그러실 분들은 그것도 나름대로 전략적인 측면에서 좋은 전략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기는 크게 이제 요동을 치고 또 심지어는 올해 빈그룹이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선택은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회비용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라도 좋은 주식을 발굴하는 작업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자산을 위해서 좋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위한 현명한 투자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한번 쭉쭉 이제 보시고, 지난번에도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여러 가지 빙과류나 어떤 과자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충분히 메리트 있죠. 왜냐면은 지금 인구 구조상 그 어린, 그러니까 젊은 층들, 어린 애들이 월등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고령화가 갈수록 나이 많은 사람이 되게 많고 노인들이 곧 되게 많아지고, 하지만 베트남은 이렇게 돼 있어요. 삼각형으로. 그래서 어린 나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그 주요 소비 계층으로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렇게 특히 많다는 거. 그런 부분이나 그런 베트남의 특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좀 살펴보시면은 의외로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도 많고, 그리고 정말 쉽게 아, 내가 왜 이걸 몰랐었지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나라랑 틀리게 인구 구조가 틀리고, 그리고 산업화 고도화되는 과정에서, 그리고 한국이 겪었던 그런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베트남에 얼마나 적합한지 그걸 따지시면서 그 적합한 기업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기업이 재무적으로 안정이 돼 있고 그런 건지를 몇 차례 검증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요. 저도 또 이번에 한번 새롭게 좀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요. 예, 또 새롭게 투자처를 끊임없이 또 발굴을 해야 되니까 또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그런 좋은 주식을 찾는 노력을 그치지 말고 계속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